가수 장윤정이 명절에 일하는 기분을 밝혔다. 1일 방송된 SBS 신발벗고 돌싱포맨에서는 트로트 가수 장윤정, 김연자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이상민은 장윤정과 김연자에게 이번 설에 특별한 계획이 있냐고 물었다. 김연자는 원래 명절이 성수기라 바쁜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남들과 쉴 때 우리는 명절 때 일했다고 했다. 장윤정은 결혼 전에는 명절 때 일하는 게 힘들었다. 나도 쉬고 싶었다며 잠시 뜸을 들이다가 결혼하고 나선 명절 때 일 들어오면 고맙지 뭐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어 그는 여러 의미로 고맙다, 일을 할 수 있음에며 너스레를 떨었다. 또한 장윤정은 평소 시가의 용돈을 섭섭지 않게 드린다고 밝히기도 했다. 명절, 생신, 제사 때는 또 따로 드린다고 전해 놀라움을 안겼다. 이소윤 기자 soyoon.lee@huffpost.kr.